안
아니야, 뽀뽀는 해야지.
됐다? 했으니까 또. <laughs> 야, 배 다 커지, 어, 엉덩이 흔들기는 두 갠데, 엄마.
<laughs> 그러게.
어? 아, 이거, 이거는 두 개 안 주면 안 되는데, 엉덩이 흔들기는.
아, 너무 귀여워.
아니, 얘 이러다가 배 다 꺼지겠는데?
배 다 꺼지지? 오빠 두 개는 아니잖아.
엉덩이 흔들기 두 번 갔다. 이제 그만? 주면 이제 안 돼? 아, 안 돼, 안 돼. 너무 많이 먹었어.
이제 끝.
<laughs> 야, 주지도 않았는데 네가 뽀뽀하고 나가려고 하면 그 되나?
지가, 지가, 야, 너 왜 그렇게 주세요 해야지. <laughs> 주세요.
다 큰 거?
<laughs> 아, 귀여워.
쟤한테는 이게 귀여워.
너무 귀여워. 귀요미 맛.
<laughs> 이제 너무 배불러, 이제 그만.
이제 그만. 아무리 그래도 이제 그만. 마지막 끝.
이제 마지막, 이제 마지막.
끝. 이제 없어, 주민아. <gasps> No.
이제 끝, 이제 끝, 아빠도 끝.
끝. 아.